오늘은 온천의 비밀 서브 퀘스트입니다. 명망작을 하시다 보면 여러 서브 퀘스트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온천의 비밀 퀘스트는 수수께끼 같은 퀘스트인데 한 번이라도 클리어해보신 분들은 쉽지만 처음 접할 때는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드는 퀘스트일 텐데요. 오늘은 이 퀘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온천의 비밀 퀘스트는 첫 마을인 키오바샤드 근처에서 진행 가능하니 키오바샤드로 이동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이쯤에 온천의 비밀 퀘스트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해당 장소로 이동해서 퀘스트를 수락해 줍시다. 퀘스트 표시 장소로 이동하면 버려진 쪽지라는 퀘스트 오브젝트가 하나 있는데 오브젝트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겨울의 품에서 깜빡이는 온기, 자연의 은총이 인내에 보답하리. 뭔가 수수께끼 문구로 가득해서 바로 풀고 싶은 메시지지만 퀘스트가 안내해주는 장소가 갱신되었기 때문에 지도를 여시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시다. 안내된 장소로 이동하면 조그마한 온천이 하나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이제 특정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아까 보셨던 메시지를 되새겨 봅시다. 겨울의 품에서 깜빡이는 온기, 자연의 은총이 인내에 보답하리. 이 메시지를 해석해보자면 겨울의 품에서 깜빡이는 온기란 차가운 지역에 있는 온천을 뜻하는 것이고, 자연의 은총이 인내에 보답한다는 것은 인내라는 행동에 보상을 지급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인내란 무엇일까 라고 생각하시다가 막히시는 경우가 생기는데, 인내는 대기라는 감정 표현을 뜻합니다. 이 키를 눌러 감정 표현을 열어줍시다. 하지만 어디를 둘러봐도 대기라는 감정 표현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시면 대기라는 감정 표현이 보입니다. 대기를 비어있음 칸에 등록해주시고 변경 내용 적용까지 눌러주세요. 이제 온천 앞에서 이를 눌러 대기 감정 표현을 사용하시면 사무팀 괴짝이 온천 옆에 등장하고 괴짝을 열면 보상을 받고 퀘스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디아블로 사 서브 퀘스트들 중에서 간혹 이런 수수께끼를 가진 퀘스트들이 등장하는데 힌트를 보시고 적당한 감정 표현을 사용하시면 클리어되는 편이니 다른 퀘스트를 하실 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른 유용한 정보가 생기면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